모르고 그냥 싱가포르 와가지고 얼마나 재밌다고
다 도착하면
응, 둘 다 도착해야 돼, 남매가.
그치?
아
그래서 지원이랑 걔네가 지금 좋은 중.
피곤한데 그만하고 싶을 것 같지 않아?
그냥 물이야?
응.
그럼 뭐 얼음물까지 해서 막
약간 용호는 솔로 쪽 나와서 잘 있을 것 같아.
저렇게 들고 다니더라, 가방을 계속. 무거울 것 같아.
근데 또 꼭 이런 거 나중에 후회.
<laughs> 어떡해요?
별걸. 어떡해.
어떡해.
어떡하지? 아, 지
엄청 사실 걱정이 됐어요. 그 순간이 너무 진짜 막 십 년 같은 저한테.
안 하면은 데이트가 중단되고 돌아가야 되니까 고민을 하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아, 그래서 했나 봐, 네. 지원이 안 봐도 되겠어? 과연. 재미만을 위해서 연장 안 했으면 좋겠는데.
근데 이건 배려랑 마음이 있다는 거랑은 다르잖아. 그 나는 이 자리가 그 박살나지 않는 이상 배려로 나는 그냥 해.
진짜 다행이다. 그래도 남아있는 시간이 싫지 않으실
나랑 갔어도 연장해줬을까?
응. 너 개그맨이어가지고 완전 좋았을 듯?
폭풍우를 풀고 이 지금 다음
을 확인을 한 다음에 갑자기 이렇게 화기애애해져가지고.
나 사귀 아니잖아, 그거는.
가볼까요?
아, 어떡해.
가보자고!
나도 여기가 마음에 든다는 거였어. 핑크 커버.
음. 난 여기가 더 낫다고 생각했어.
그럼 나 네 얘기는 따를 듯. 근데 밖에가 너무 이뻤어.
아, 색깔이 핑크가 난 좀. 여기도 밖에 있는 거 아니야? 옆쪽에? 저쪽에?
바닥에서 했다고 해도 그냥 좋아할 것 같지 않아?
음.
잘 됐다 이러고.
근데 웃긴다. 나 갑자기 생각했는데.
근데
다은아, 오늘 언니 방 이쪽에서 잘게 해서 <laughs> 도대체 다
어, 야, 여기 어떻게 하면 더 좋게 만들어줄까 하는 그런 고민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어떻게 딱 딱하라. 그치?
와, 귀신이다. 아, 근데 지원 씨가 엄청 세심한.
다르지? 약간 느낌이. 그냥 기분이 좋은 데이트가 그 너랑 했을 데이트밖에 없었어.
확실해?
취한 거 아니야?
응.
귀여워.
스승이가 그 개설레를 <laughs> 봤으면은 이렇게 못해. 어, 또 좋아하잖아. 어떡해. 듣고 싶은 말 진짜 안 해주는 스타일 아니야?
나?
응.
아, 살짝?
그 들, 들, 듣고 싶어하는 거 들키면 오호 오케이 오늘은 이 얘기 안 한다.
응. 엥? 어떻게 알았대요?
그러면 그 까르르 할 때, 어, 이 사람은 고백했으면 싶었던 사람.
아, 목소리 개커.
나 정석이. 다른 사람이 궁금했어?
응.
아, 그래?
응.
얘 봐라.
아니, 왜?
너 그래서 초아님 데이트 끝나고 문자 안 받았지? 화를 냈구나.
어, 그때, 어, 아, 그때, 어, 그때 컸, 왜?
응, 응.
컸던 게 보였어?
어, 너가 컸다고 했잖아.
아, 컸다고 말해갖고, 어, 맞아. 그래서 컸었지.
그래서 나는 이래도 되나?
발 빼는 기분이지 저러면.
생각할 정도로.
정도라고? 전혀 아니었는데?
어,
그럼 너는 마음으로 표현을 더 많이 했나 보네.
응?
그럴 수도 있어.
초반에 나한테 확신이 없었어?
넌 초반에 확신이 있었어? 그러면?
아니 질문을 했으면 대답을 해.
나도 없었어.
질문을 하지 말고.
당연한 거지.
근데 너 되게 있는 것처럼 했었단 말이야.
그건 너 생각이지.
이한이 표정 봐.
오히려 좋아. 이렇게 솔직한 게 오히려
엥?
어?
낫지.
아니야, 나 그렇게 했었잖아.
거야.
구나라는 표현을 많이 했어.
그래.
많이 했지.
하나하나 세볼까요, 정섭 씨?
어, 맞아, 맞아, 맞아.
기반이 뭐 나의 착각일 수 있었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나도 아까 저기서 사실 그게 너의 첫 마음의 시작이니까.
아니야. 그래.
주연님이랑 너랑 남매인 줄 알았어.
왜 이 생각을 못해?
아, 진짜 뻥치지 마.
그날 밤인가 다음 날인가 엠비티아이 얘기하는데 둘이 이렇게 나란히 앉았었거든. 이- 그때 안 거야.
아, 아닌 것 같아.
잘못 보냈다 이렇게 생각한 거지.
아닌 것 같아.
나 진짜 빡쳐서 못 보겠다.
내가 이걸 왜 속?
속일 이유는 뭐 많지.
왜?
혜승이가 주연이랑 저랑 혈육인 것 같다고 생각해서 줬었다라고 했는데 용호 형이랑 <laughs> 혈육 아닌가요?
아, 그만해라, 진짜. 정서봐. 그건 네 생각이지.
어, 약간 어.
왜 다들 제대로 준 사람 아무도 없었는데 유나 빼고.
응. 방금 뒤에 누구 날아가신 거 아니야?
그러니까 깜짝 놀랐어 방금.
우와. 어, 뭐 하나.
아, 뭐 타, 드론인 줄 알았어. 아, 진짜로. 드론인 줄 알았는데 사람이야?
어,
진짜 드론인 줄 알았어.
아, 어, 용호야, 너 근데 너무하다. 아, 너무까진 아닌데.
초아 씨를 좋아했던 모습은 그냥 사람 자체가 너무 고요하고 깊은 면이 있었고 함께 한 후에 다른 면을 좀 알게
무슨 말이야?
나도 그 얘기 생각했어.
된 거지.
그러면 네 스타일이 아니야?
무슨 의미야?
약간 기분이 그리고 확실히 이렇게 있을 때 텐션에게 가지고 있는 매력적인 면인 것 같아요.
환상이 깨진 건가? 맞아?
좋은 거 맞아?
앞에 있는 사람을 특별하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그래?
그래?
확실해?
되게 기분 좋은 말이다. 기분 좋은 말이야.
방금, 방금 인터뷰 되게 아니지 않았어?
뭔가 그때 이제 뭔가 데이트
는 자기 얘기를 더 들어주는 사람 좋아할 것 같지 않아?
음, 지가 근데 얘기를 해야 들어주지.
아쉬웠다고 했었을 때 다시 데이트 신청해줬을 때 그때 좀 감동이었어.
아니, 근데 그냥 그런 텐션을. 왜냐면 계속 주연이도 그렇고 이렇게 뭔가 나처럼 이렇게 얘기하는 스타일.
되게 기분 좋았었어, 그날.
아, 언니로 대입할까?
그때 처음으로 직접적으로 저한테 신호를 줬다라고 느꼈던
그럴 수 있을 것 같아.
<laughs> 당황스럽다.
날이었어.
농이요.
음, 네?
그냥 들어가요, 그냥 이제.
아, 피곤해요.
네 시까지 놀 거야?
일 차, 이 차 했으면 끝이지.
몇 시까지 연장을 할 거야? 친구들도 좀 봐, 가서. 어, 진짜 저게 뭐야? 진짜 저게 뭐야? <laughs> 연탄, 연탄 묻은 거 마냥. 진짜 뭐야?
저 남자친구잖아.
어?
어? 그래.
어, 이렇게
약간 이런 식으로 했잖아. 뭔지 알지?
잡는 거보다 엄지 좀 이렇게 하는 게 필요하게.
아니, 이렇게, 이렇게 했잖아. 거 아니야?
약간 터질 것 같아가지고.
저도요.
그래, 우리도 타서.
<laughs> 그래서 되게 만족도.
어떤 것 같아.
쟤 너무 잘 자는데? 이렇게 하나? 이럴 줄 알았어. 이렇게 할 것 같아.
그래.
살면서
초아는 사실 자기가 그런 존재가 돼줄 수 있다고 얘기를
맞아.
맞아.
한 건.
한 마지막 찼으면 괜찮은데 일 차, 이 차, 삼 차 되네.
이게 다리 위쪽으로 해서 건너가면은
그러니까. 아, 집에 좀 가.
아, 언제 들어가?
집에 좀 가라.
안 할 때도 있거든.
음, 그치, 그치.
사람이 그렇게 다 다른 거니까.
그래서
철딱서니 없는 애 만나는 게 나을 것 같아.
응.
나 같은.
차라리 챙겨줄 수 있... 어, 어필이야?
렐렐렐레. <laughs>
연장 두 번 내가 저 초아 누나 걷는 폰만 봐도 재밌어.
형주는 착해. 아, 근데 윤재 왜 이렇게 귀엽냐?
얼마나 기다렸겠어, 근데.
어.
근데 문자하면 안 돼? 미친 니 언제 오냐?
음, <laughs> 근데 맞아.
이런 느낌으로.
남친으로서는 잘하고 있지 않아?
윤재?
응.
완전히.
제일 잘하는 것 같아, 보면.
우리 다
응. 약간 쿨 톤이신가 봐.
아침에 최고의 만남 윤재형의
하얘 보여, 더.
응, 하얘 보여.
매력.
여기 좋네, 쩌네, 여기. 뭐 깜짝이야.
오! 오!
꼈어?
괜찮아?
어떡해, 나는 못해. 나 발가락 못생겼다.
너 참 어떡, 어떡할 거야? 계속 이렇게 어, 왜 그러?
<laughs> 집에 갈래.
내가 늦게 와서 어떡할 거야?
이 순간이야?
어, 이 순간이야.
나 진짜 뛰어가서 빨리 와! 이 소리.
나는 쪽방 갈 것 같아.
아, 거기 할 거야?
그치?
저, 아, 좀만한데?
응.
어.
아, 우리 여기서
여기는 이제 난 진심으로 쉬고 싶은데
이제 화장 사람이 엄청
음,
여긴 그러지 못할 것 같아, 괜히.
그런데 이 층을 미리 안 보고
난 저런 재영의 털털한 면이 좋아.
시계가 없어가지고 위에가 뭐 끌린.
음.
오빠 말 들으니까 각자 화장실 있는 게 나은 것 같더라고. 그래서
왜 웃는지 알지?
만사, 만사 그거구나. <laughs> 남매든 자매든.
어.
왜 생각보다 너무 시간이 안.
인생의 여유.
음,
어,
은재야,
안쓰러워.
어떡해.
김치볶음밥 오빠에 대해서 내가 결정.
그럼 왜 고르라고 한 거야?
왜 고르라고 안겨?
마음을 알기 위해서?
왜 나를
아, 좋으니까.
좋으면서 부정하는 것 같아.
너랑 또 혼자
윤재가 껴있어서 그런 거 아니야?
음.
왜냐면 전혀 몰랐던 한 사람하고만 하는 느낌이 좀 있지 않아?
나도 이렇게 얘기할 것 같아. 너한테.
얘기 많이 했어.
아, 그래?
어, 세상이 너 왕자.
야, 누구를 너는
귀여워, 근데.
그 끝마디가 중요한 거 아니야?
아, 철현 씨한테.
우리 얘기할 게 없는데?
그래서 세승이랑.
그래서 세승이를, 세승이랑 둘 다 보나 보다.
그러면은 정서에 바뀌었네.
그러게.
지원으로.
그럼 지금 두 번 데이트하나?
그런 거 같아. 어, 너 철현 씨 너무 아까워.
아니, 그 너는 되게 고민을 했대. 다른 여자랑.
당연하잖아. 아니, 언니 당연하잖아요.
근데 승우는 되게 매력적이었대. 같아.
그럴 수 있지.
다른 사람한테도 어느 정도 조금 고민을 했기 때문에
음, 그럴 수 있잖아.
연애 남매잖아, 언니.
만든.
처음으로 초아님에 대한
아, 근데 그치. 계속 그 데이트를 한다 생각해봐.
어, 힘들 것 같아.
메시지나 이런 것들이 가져갔으면
제일 동태 눈깔이야.
응.
좋겠다라고 한 순간이었던 것 같아요.
원래는 이랬는데 눈이 지금 이래.
초아 씨.
얼굴이 달라졌거든.
<laughs>
어느 순간 꽂아가지고 어, 자꾸
애정 필터 꼈잖아요, 지금.
네 마음이 달라.
일단 저는 그냥.
에휴,
얼마나 좋을까 기분.
너무 설렐 것 같아.
야토.
랑은 아무것도 없었던 상황이고, 음, 사실 서로 인식하는 서로 어떤
원래 그런 게 그런 애들이 꼭 사겨요.
저런 웃음 대체 누구한테 보내는 거야?
얘기를 할 수 있을까? 얘는 어떤 사람일까?
나 진짜 스트레스 받아, 진짜 저런 웃음 때문에.
과연 내가 진짜 이성적인 호감을 느낄 수 있, 있는 사람일까?
왜요?
여긴 없어.
<laughs> 계속 벌레.
한 번만 잡아줄게.
저건 뭐야?
저 뭐야?
뭐 하는 짓이야, 진짜? 어딜 만져?
어, 이거 무지개 분위기네? 아, 여기는 사랑이 빠졌네. 여기 사랑이 시작됐네.
아니 왜 저래?
진짜 왜 저래?
방에 들어가자. 아니 뭐 하고 싶은데? 손, 손 그냥 팔짱 끼면 안 돼, 윤재?
여기서 잠들 수도 있어.
들어가, 얘들아.
밤이 깊다.
여기 물 많이 걸쳐.
싫어하는 내색이 하나도 없잖아.
낑낑.
와, 어지러워.
네가 더 꼴보기 싫어요.
네가 더 꼴 보기 싫어요. 언니 편하 이렇게 입고 왔으면 자기도 자신 없어가지고 계속 긴가민가 했어.
맞아. 보고 잘 수 있다, 오늘. 이렇게 행복할 일이야?
저는 되게 청순해.
나 청순해.
지원이가 되게 뉴진스 같이 입었거든요. 흰티에 청바지.
정말 지금에서 재영이의 데이트 모습을 보는 것 같아.
이거 뭔가 해서 먹어요. 치즈.
챙겨주잖아.
좀 귀여운 사람을 좋아하는 것 같아.
아, 그래?
고백한 거 아니야?
음, 귀여워 보이면, 어, 내가 좋아하나?
왜 네가 좋아해?
막.
원래 낯가려.
그래?
응.
어, 근데 오빠 나한테는 낯을 꽤나 오래 가렸어.
꽤 가렸어.
그래서 나 내가 왜 삐져?
약간 삐진 거지. 어? 처음에 영어 선택했어.
어, 맞아.
저렇게까지 웃는다고?
이야, 야, 근데 보통 이렇게 하면 입을 가리지 않냐? 눈을 가리지?
잘생겨서.
네.
근데 혹시 지금 졸려?
왜? 졸려 보여?
아니, 아니.
방금 웃음 뭐야?
그니까.
어, 완전 다른 사람 아니야?
진짜 손 진짜 다른, 텐션 다른데?
아, 저게 남자친구 모드일 때 저러는구나.
어떡해. 나 너무 가져보고 싶어.
아, 이걸 이제 보네.
불도저네, 진짜.
들켜, 안 돼.
심장은 여기 있어. 뛰지?
엄청 뛰는데?
나 잃어버리면 안 돼.
아, 그럼 반짝반짝 틀어놔야 된다고 꼭.
지원, 한잔 할래?
어, 아, 어, 해.
그냥 어?
해?
아.
개꿀맛?